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3학년 1단원 화학 반응의 규칙과 에너지 변화에서 1-1-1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는 달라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물리 변화와 화학 변화 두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자, 먼저 물리 변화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합니다. 물리 변화는 물질의 뭐가 변하지 않고 성질은 변하지 않으면서 뭐하고 뭐만 변하는 거요? 모양과 상태만 변하는 것을 우리는 물리변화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 그림 봅시다. 첫 번째 그림 보시면 그냥 종이를 구부린다, 뭐 종이를 자른다, 종이를 뭐 짜부로 시킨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직관적인 모양 변화죠. 근데 우리가 상태 변화를 얘기하면 항상 물질의 세 가지 상태, 고체, 액체, 기체 상태를 우리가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고체에서 액체, 액체에서 기체, 기체에서 뭐 고체가 되든지 기체에서 액체가 되든지 이러한 상태 변화도 물리 변화에 해당합니다. 두 번째 그림 보겠습니다. 두 번째 그림은 물에 설탕을 넣습니다. 물에 설탕을 넣으면 뭐가 됩니까? 설탕물이 되죠. 자, 설탕물은 설탕에 물을 더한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설탕물은 물의 성질도 갖고 있고 설탕의 단맛도 갖고 있죠. 설탕의 성질이 변했나요? 안 변했죠. 물의 성질이 변했나요? 안 변했죠. 그러니까 설탕물은 무슨 변화입니까? 물리 변화입니다. 성질이 안 변했으니까. 세 번째 그림 잘 보겠습니다. 물입니다. 물은 무슨 체였죠? 액체였습니다. 액체를 끓이니까 수증기가 되었습니다. 수증기는 우리를 뭐라고 하죠? 기체입니다. 자, 액체에서 기체로 무슨 변화가 일어난 건가요? 상태가 변했죠. 그러니까 물리 변화입니다. 물리 변화에 다양한 예가 있습니다. 모양 변화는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굉장히 쉬워요. 굉장히 이지하죠. 자, 달걀이 깨짐, 뭐 종이를 잘랐다, 빈 캔을 뭐 찌그러뜨렸다, 뭐 이런 거는 뭐 굉장히 쉽죠. 자, 상태 변화는 뭐를 생각하라고 했죠? 고체, 액체, 기체의 세 가지 상태를 기억하라고 말씀드렸죠. 자, 물은 무슨 체입니까? 액체죠. 수증기는 기체입니다. 아, 액체가 기체로 됐구나. 상태가 변했구나. 자, 유리창에 김이 서렸습니다. 유리창의 김은 물방울이죠. 이 물방울은 뭡니까? 액체죠. 그러면 도대체 이 유리창에 서린 김은, 그 물방울은 어디에서 온 걸까요? 자, 그렇죠. 우리가 교실을 대입해보면 교실에 있는 뭐가? 수증기가, 즉 수증기인 기체가 액체로 된 상태 변화입니다.
아이스크림 제일 처음에 무슨 상태입니까? 딱딱한 고체입니다. 우리가 뭐 더위 사냥 한번 생각해 볼까요? 녹았대요. 녹았다는 것은 액체로 상태를 변화가 됐다는 거죠. 드라이아이스 보겠습니다. 드라이아이스. 드라이아이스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고체 이산화탄소였죠? 고체 이산화탄소를 뭐 개봉을 하면 뭐로 됩니까? 거의 금방 기체로 승화돼 버리죠. 즉 이런 것들은 상태 변화, 물리 변화에 해당하겠습니다. 자, 이 두 가지는 이 확산과 용해는 그냥 우리가 좀 편하게 외워버립시다. 근데 보통은 모양 변화와 상태 변화가 많이 나옵니다. 확산은 우리가 퍼지는 것을 확산이라고 하죠. 향수 냄새가 퍼짐, 잉크가 물속에 퍼짐입니다. 용해는 뭡니까? 용해는 녹는 거. 설탕이나 소금을 물에 넣으면 녹는 거. 이런 것들이 물리 변화에 해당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된 포인트입니다. 화학 변화입니다. 화학 변화는 어떤 물질이 전혀 다른 성질의 새로운 물질, 즉 뭐가 변한다? 성질이 변한다. 성질이 변한다. 그리고 이 단어가 나오면 무조건 화학 변화입니다. 뭐가 있냐? 연소란 단어나 산화, 즉 이것은 뭐하고 반응하는 거니까? 산소하고 반응하는 거니까. 또는 음식의 맛이나 또는 어떤 물체의 색이 변하는 것도 화학 변화에 들어갑니다. 성질이 변하니까요. 자, 첫 번째 보겠습니다. 이걸 태웠습니다. 태우는 걸 우리 연소라고 하죠. 연소는 산소하고 반응하는 거니까 화학 변화죠. 근데 봅시다. 우리 한번 생각해 볼게요. 종이의 성질과 종이가 타고 남은 재의 성질 같습니까? 다르죠. 자, 여기 보시면 이거는 조금 여기에 있는 거랑 다른 건데, 이제 여기에 발포 비타민을 넣으면 기체가 발생하는 거, 뭐 여기서도 기체나 앙금 생성 반응이 있는데 이건 조금 뭐 다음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거는. 세 번째 거 봅시다. 끓여가지고 음식이 어떻게 됩니까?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달고나를 만든다고 하면 뭐 달고나 같은 거는 제일 처음에 만들어지기 전과 달고나를 열심히 가열해서 좀 태워가지고 만들어진 그 달고나의 맛이 같습니까? 다르죠. 화학 변화의 예를 한번 얘기해 볼게요. 열과 빛이 발생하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한다? 연소라고 한다. 자, 예컨대 양초가 열과 빛을 내면서 나무가 열과 빛을 내면서 탐. 세 번째는 그대로 나왔네요. 메테인이 뭐 했다? 연소했다. 색과 맛의 변화. 철이 녹쓰는 것은 철이 뭐하고 반응해가지고요? 산소하고 반응해서 무슨 철? 산화철 또는 무슨 철? 녹슨 철이 되는 거죠. 자, 사과를 깎아 놓으면 색깔이 변합니다. 이걸 우리는 갈변 현상이라고 하죠. 사과가 갈색으로 변하는 것은 사과가 공기 중에 있는 산소하고 반응했으니까. 김치가 씌어진다, 음식이 부패한다는 것은 전부 다 뭐와 얘기할 수 있을까요? 맛의 변화를 얘기할 수 있겠죠. 뭐 김치가 좀 맛이 조금 변하면 씌어지고 음식이 맛이 좀 변할 수도 있지만 너무 오래되면 너무 산소와 반응을 많이 해버리면 썩어버리기도 하고. 이 기체 발생과 앙금 생성 반응은 기억해 둡시다. 두 가지 이상의 물질이 결합해서 화학 결합을 해서 기체가 발생하거나 앙금이 생성되거나, 우리 2학년 때 얘기했었습니다. 자, 봅시다. 두 가지 이상입니다. 상처라는 첫 번째 물질이 있죠. 과산화수소라는 두 번째 두 가지의 물질을 바르니까 뭐가 발생했다? 기체가 발생했다. 달걀 껍데기라는 첫 번째 물질이 있습니다. 식초라는 두 가지 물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산화탄소 기체가 발생했다. 기체 발생 반응입니다. 두 가지 이상의 물질이 결합해서 앙금을 생성했을 때 석회수라는 첫 번째 물질과 입김 우리가 들숨 날숨에서 날숨입니다. 날숨 뭡니까? 이산화탄소죠. 그러니까 뿌연 흰색의 앙금이 생성됐다. 질산은 수용액이라는 첫 번째 물질과 염화칼륨 수용액이라는 두 번째 물질을 섞으니까 흰색의 앙금 생성됐다. 여기서 뭐 흰색의 앙금은 염화은이 되겠죠? 잘 봅시다. 어렵습니다, 이거. 물리변화와 화학변화의 입자의 배열 잘 보시면요. 자, 우리가 물리변화 같은 경우는 성질이 안 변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화학변화는 성질이 변한다고 했습니다. 잘 볼게요. 물은 H2O라고 하죠? 에이, 물이 H2O인 거 너무 쉽습니다. 물은 무슨 상태입니까? 액체 상태입니다. 자, 액체 상태의 물을 수증기, 기체로 뭐 했습니까? 상태가 변하니까 무슨 변화입니까? 물리 변화죠. 수증기도 H2O입니다. 자, 봅시다. 이 H2O, 수소 하나에, 아니, 산소 하나에 수소 두 개가 결합된 이 분자 구조가 수증기가 되니까 분자의 구조가 깨졌습니까? 그대로입니까? 그대로죠. 즉 가까이 있었던 분자들의 배열이 액체에서 기체, 즉 우리 1학년 때 배웠죠? 고체에서 액체로, 액체에서 기체로 가면 갈수록 분자들의 거리가 더 멀어진다고 했죠. 즉 봅시다. 변하는 건 뭐냐면 <clears throat> 이 분자들의 배열은, 아니 그러니까 이 H2O 분자들이 액체 상태일 때는 오밀조밀 모여서 배열됐습니다. 그런데 기체가 되면서 멀어지게 배열됐죠. 즉 물리 변화에서 변하는 것은 분자의 배열밖에 없습니다. 화학 변화 보겠습니다. 뭐 화학 변화 보시면 물이라는 분자 H2O 분자가 수소 분자 따로 산소 분자 따로 분리가 됐습니다. H2O 분자와 H2 분자, H2O 분자와 O2 분자 같은 화학식입니까? 아니죠. 다른 분자식이죠. 그러니까 같은 물질이다, 다른 물질이다. 다른 물질이다. 다른 물질이니까 성질이 같다, 다르다. 다르다. 보시면 변하는 건 뭐가 있냐면요. 원래 H2O 물 분자는 산소 원자 하나에 수소 원자 두 개가 결합된 구조입니다. 근데 수소는 수소끼리, 산소는 산소끼리 원자들의 뭐가 변해버렸습니까? 배열이 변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H2O 분자가 H2, O2 분자 이렇게 분자의 종류가 어떻게 돼버렸습니까? 달라져 버렸죠. 다른 분자의 종류니까 이 물질의 성질은 어떻게 됩니까? 변해버리겠죠. 자, 이번에는 변하지 않는 것 보겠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 뭐가 변하지 않습니까? 잘 봅시다. 이 원자들의 배열, 자 봅시다. 물리 변화 볼게요. 물 분자일 때는 산소 원자 하나에 수소 원자 두 개 결합됐죠. 수증기가 됐어도 산소 원자 하나에 수소 원자 두 개가 결합된 원자의 배열 변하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 액체 상태일 때 산소 원자 빨간색 공 몇 개 있습니까? 6개 있죠. 수소 몇 개 있습니까? 수소 원자 12개 있죠. 자, 여기 볼게요. 빨간색 산소 원자 몇 개 있습니까? 6개. 수소 원자 몇 개 있습니까? 12개죠. 즉 원자의 종류와 개수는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분자의 종류도 변하지 않았죠? 분자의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분자의 종류와 개수도 변하지 않습니다. 원자의, 잘 봅시다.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변하지 않으니까 총 질량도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분자의 종류가 변하지 않았으니까 똑같은 분자 H2O, H2O니까 물질의 성질도 변하지 않겠죠. 화학 변화 보겠습니다. 원자의 종류 보겠습니다. 원자, 산소 원자 6개, 수소 원자 12개, 산소 원자 몇 개입니까? 여기 6개. 수소 원자 몇 개입니까? 12개입니다. 원자의 종류와 개수는 변합니까? 안 변합니까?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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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변합니다. 그러니까 물질의 총 질량 변할까요? 안 변할까요? 안 변합니다. 여기서 힌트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리 변화가 됐든 화학 변화가 됐든 원자의 종류와 개수, 원자의 종류와 개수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절대 변하지 않으니까 물질의 총 질량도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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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하지 않습니다. 이 표 잘 보시기 바랍니다. 수업 시간에도 얘기를 했겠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